안녕하세요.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염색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MV 특허공법 기술을 기초로 개발한 정릉힐링테라피의 R2X 클리어 컴플렉션 에너자이징 폼입니다. 이 제품에 적용된 MV 공법은 microvoltaic의 약자로 고농축 미네랄과 각종 성분의 에너지를 부여해 좋은 성분이 두피와 모발에 더 깊이 스며들도록 도움을 주는 특허 공법입니다. 해당 제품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가 볼까요? MV 공법이 적용된 세안용 비누를 사용하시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먼저 생활 중에는 화장품을 비롯하여 피부에 많은 노폐물이 쌓이게 되죠. 이 노폐물들을 제거해주는 클렌징, 세안의 기능을 합니다. R2X 클리어 컴플렉션 에너자이징 폼은 세안 기능을 기본적으로 수행하면서 얼굴뿐만 아닌 전 영역에 걸쳐 다각도로 좋은 영향을 미치는 멀티 케어의 기능까지 합니다. MV 공법이란 피부는 마이너스 전류가 흐르는 표피층과 플러스 전류가 흐르는 진피층으로 구성되는데요. 해당 전류에 교란이 생기면 체중 증가나 탈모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해당 전류를 다시 정상적으로 흐를 수 있도록 돕는 미세 전류가 바로 MV 공법으로 미세 진류를 통해서 진피층까지 영향을 도달시켜요. 또 해당 비누에 첨가된 성분에 에너지가 부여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에너지가 피부 깊숙한 곳까지 영향을 미쳐 피부를 밝고 맑게 변화시킵니다. 각질 케어와 모공 속에 쌓여 쉽게 배출되지 않는 침적물들이 R2X 클리어 컴플렉션 에너자이징 폼을 사용하면서 제거되어 피부의 여러 트러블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모공의 노폐물이 사라지니 모공이 축소되고 피부에 탄력이 생겨보다 더 젊은 피부 나이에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R2X 클리어 컴플렉션 에너자이징 폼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성분 역시 저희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 염색방이 중요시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R2X 클리어 컴플렉션 에너자이징 폼은 화학방부제나 인공향료가 전혀 사용되지 않은 제품입니다. 사용 시 노폐물, 각질, 피지 등 불순물을 깨끗하게 제거해줄 뿐만 아니라 피부에 큰 자극을 주지 않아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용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1. R2X 클리어 컴플렉션 에너자이징 폼으로 매일 세안을 하며 노폐물을 1차적으로 씻어내주세요. 2. 다시 한번 폼을 사용해 거품을 내어 약 30초 정도 마사지해주세요. 클렌징 오일이나 폼 클렌징 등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해당 제품의 세정력만으로도 색조 화장 등을 지우실 수 있습니다. 만약 R2X의 에너자이징 마스크를 함께 사용하고 계시다면 물로 씻어낸 후 폼으로 30초간 마사지해주세요. 해당 제품은 R2X 어드반스드 에너자이징 리페어 마스크와 R2X 어드반스드 에너자이징 리페어 세럼을 함께 사용할 때 더욱 더 시너지가 생긴답니다. 친환경 염색 서비스 및 제품 구매를 원하신다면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 염색방으로 연락주세요. 전화는 02-987-8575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카톡 추가는 thanks입니다. 자연 디톡 전문 브랜드 비채미 취급점으로 샵 정릉 피부관리 전신관리 및 왁싱도 합니다. 샵 정릉힐링테라피 정릉 친환경 염색방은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헵스 네이버 맥석CWW 예약 홈페이지 헵소 지테라피 컴퍼니.
카톡 예약도 됩니다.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 염색방 주소는 서울특별시 성북구 아리랑로 19길 45 2층입니다. 정릉에 오셔서 정릉마실도 가보시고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 염색방도 오셔서 힐링하고 가세요. 디톡 카페에서 자연 디톡 전문 브랜드 비채미로 두피 디톡 탈모 관리, 두피 염색 컬러 클리닉 얼굴 디톡 먹는 디톡도 체험해보세요. 또한 남녀 친환경 염색 브랜드로 친환경 염색은 기본이고 샵 모근 강화, 샵 모발윤기, 샵 탈모 예방, 샵 두피 개선, 샵 두피 모발 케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